잘 먹어가지고 재방문했습니다. 샬롬 수선이모입니다. 지난번에 생선구이 와가지고 너무 맛있게 잘 먹어가지고 오늘 또 생선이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. 아유, 맛있겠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샬롬 수선이모입니다. 밥 하나 작지 않을까? 아, 한 개 더 먹어야 돼.
아메리카노.
네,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지난번에도 너무 맛있게 잘 먹어갖고 오늘 두 번 재방문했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